주님의 평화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일 오후 이 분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이 편입니다. 묵상 요절은 오십이 편 일 절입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뜻하는 바는 구원과 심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인임을 인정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러나 끝까지 주의 말씀을 거부하며 죄악 가운데 머물 때 그에게는 오직 심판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동시에 심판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영접하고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지만 아직도 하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악과 거짓을 일삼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음을 우리는 감사하고 아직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악과 거짓에 있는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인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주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가운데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하나님을 모른 채 악과 거짓에 머물고 있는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며 주의 사랑을 오늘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